네, 안녕하세요. 꽃솜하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미니어쳐 핫케이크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그전에 제 손 되게 더럽죠? 뭐 만드느라 물감이 진짜 잔뜩 묻어버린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정말 더러운데 그 점 정말 죄송드리고 지금 약간 거치대가 바뀌었을 거예요. 음, 원래 하던 방법대로 이걸 찍으면 되게 낮아 보이더라고요. 이거 만들 때도 잘 안 보이실 것 같고 그래서 거치대를 한번 바꿔봤습니다. 앞으로 쭉 이렇게 할 것 같아요. 아마도. 어머. 아무튼 준비물 소개부터 해보겠습니다. 천점, 그리고 물감이 필요한데 물감은 반다이크 브라운색 물감이랑 퍼먼트 옐로우 딥 색깔 브라운색 물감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섞을 것, 어, 섞을 종이판 한, 하나면 될 것 같고 채색해줄 붓, 저는 파스텔용 붓이 없어가지고 엄마 피오피 그, 그 피오피 글씨 쓰시는 그 붓을 사용할 거고요. 그리고 얘 여기 토핑 있잖아요. 딸기 토핑, 통딸기 토핑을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나뭇잎 토핑, 그리고 얘 블루베리, 이런 것들은 다 데코하려고 쓰는 거고요. 그리고 핀셋, 목공풀, 혹시나 몰라서 목공풀 준비를 할 거고요. 그리고 어, 황토 색깔 파스텔, 갈색 파스텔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. 그리고 다음에 그릇도 준비를 해주시고 버터 토핑 준비를 해주세요. 그리고 <laughs> 죄송한데 옐로우 오커 색깔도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. 먼저 아이고 천점 있잖아요. 얘를 한 이 정도 뜯어볼게요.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그릇 양에 맞추려면. 그리고 얘를 이렇게 황토색으로 염색을 해줄게요. 지금 되게 하기가 이 정도 색깔로만 일단 해주도록 할게요.
지금 빨리 해야겠다. 이렇게 염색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 정도 색깔이면 되겠죠? 아, 왜 안 돼? 네, 그리고 이제 얘네는 삼 등분을 해줄 거예요. 얘네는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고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얘네는 아, 왜 안 돼? 이렇게. 네, 이 정도 크기로, 아니 그릇 크기에 맞게 붙여주세요. 이렇게 다, 이렇게 다 해주셨으면은 이제 채색을 해줄 건데요. 채색은 꼭 안 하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하고 싶어서. 그리고 채색을 해줍니다. 황토색부터 채색을 해줄게요. 이렇게 황토색은 좀만 해주셔도 돼요. 이렇게 <clears throat> 다 해주고 올게요. 이렇게 다 대충 해주고 왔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얘를 할게요. 얘는 너무 진한 것 같아가지고 생각해보니까 나는 얘부터 해주도록 할게요. 지금 시간이 별로 없어요. 학원을 가야 돼가지고 정지를 많이 할 수 있는데 그 점 정말 죄송하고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 정, 아이고, 아이고. 이 정도 색깔로 다 해주시면 돼요. 다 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여기다가 목공풀로 얘네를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.
이게 거치대가 높아져가지고 좀 불편하긴 하네요. 그래도 여러분 보실 땐 더 좋을 거예요, 아마도. 이렇게 저는 규칙적이진 않잖아요, 핫케이크가. 가지고 좀 이런 식으로 해줄게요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이제 레진을, 저 레진 소개를 했나? 안 한 것 같은데. 아무튼 레진도 준비를 해주시고요. 그리고 얘네 둘을 다 짜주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완전 완전 조금 짜주고 왔고요. 그리고 얘도 짜줄게요. 지금 벌써 칠 분이 넘었어. 망했다. 지금 친구랑 만나서 학원에 가기로 했는데 어떻게 십 분이나 쓰셨어. 망했다. 아무튼 어쩔 수 없겠죠? 어떡해. 계속 이거를 옆에다가 짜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얘를 이제 섞어주시면 돼요. 얘부터 섞어볼게요. 어머, 너무 진해. 너무 진하죠? 지금 화면에서 보는 것보단 조금 연해, 연해요, 실제가. 네, 이 정도 색이면 될 것 같아요. 반다이크 브라운은 안 섞어도 될 듯 싶네요. 이렇게. 이런 식으로 카라멜 소스 같은 이는 안 섞어도 될 것 같아요. 브라운하고 옐로우만 섞어도 이런 색이 나옵니다. 그리고 어머! 헐, 나 실수했다. 원래 이렇게 하려던 게 아니었는데 어쩔 수 없죠. 어떡해, 진짜. 그리고 위에다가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좀만 이렇게 해주시고, 이게 왜 이러니? 네, 다 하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다 해줬고요. 지금 오 분이 넘었어요. 진짜 어떡해. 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이 버터를 올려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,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고, 이제 데코를 해줄 거예요. 지금 너무 어떡해. 다음에 딸기를 올려줄게요. 어머, 이게 너무 커. 어떡해. 아무튼 그리고 얘도 자, 이렇게 두 개 정도 올려주도록 할게요. 지금 너무 늦, 어떡해, 너무 시간 끌었다. 뭐에 시간을 끌었지? 이렇게 해가지고 미니어쳐 핫케이크 완-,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상 꽃솜하였습니다. 빠이!